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2열까지 완료했는데 2열 하나 조금 보여드릴 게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락 가락 오락 가락 하네요. 참 이거 날씨 참 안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고접한 거 중에 이거는 떨어졌는데 잠깐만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거 요걸 제가 좀 보여드려요. 요거 지금 요게 21년도 요것도 이제 처음에 한번 고접했는데 그 해에 안 났죠. 그 해에 요 정도 얼마 안 자랐기 때문에 제가 여기 또 예비전정 한 거예요. 아니죠, 처음이죠. 예. 처음에서 예비전정해서 받아서 올라왔습니다. 근데 또 안 돼서 또 잘랐어. 올해 이제 받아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2년 걸린 거죠. 2년. 총 3년 올해까지. 예. 그게 계산되겠죠. 내가 21년도 예를 들면 이거를 봄에 고접을 했다. 그래서 고접한 게 올라왔을 겁니다. 이렇게 여기 잘랐으니까 제가 올라왔는데 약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또 다시 예비지를 해줬죠. 그랬더니 또 22년도에 올라왔습니다. 22년도에 올라왔는데 이것도 조금밖에 안 올라와서 또 잘랐겠죠? 언제? 22년도에 고접해줬겠죠? 그래서 23년도에 이제 받아 올라온 게 지금 거의 한 2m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21년도에 고접했을 때 1년 만에 만약에 그 고접한 시기에 올라갔으면, 한 번에 1m 이상 올라갔으면 그걸로 유인을 해서 21년도, 22년도, 23년도 하면 3m 정도, 3m 정도를 유인을 해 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르고 자르고 해서 이 고접 접순의 두께를 두껍게 두껍게 만들어주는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드디어 이렇게 올해 결과지를 받은 거예요. 고접을 새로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제거하고 여기다 다시 고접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접을 해서 무조건 올라온다 그러면 합니다. 예, 다시. 그죠? 근데 고접을 했을 때 또 똑같이 조금밖에 안 올라올 수 있어요. 그죠? 물론 많이 올라올 수도 있죠. 근데 그건 어쨌든 확률이잖아요. 그죠?
확률에 기댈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1년, 2년 지남으로 인해서 계속 살아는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힘을 많이 받아서 올라가지 못한 접수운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아니면 고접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얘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라면 그게 문제긴 하긴 하겠지만요. 어쨌든 간에 일단 살면은, 저는 산 거는 일단 전정을 해서 전정을 해가지고 예비 전정 해갖고 받아 올라가는 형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다시 고접을 했을 때 1m 이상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 보장만 있다면 할 텐데 100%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뭐 60%, 70%, 80%, 확률 높으신 분들은 뭐 90% 이상도 할 수 있겠지만, 결국 그건 어쨌든 확률에 기대해야 돼요. 100개 중에 10개나 뭐 90%다. 그럼 100개 중에 10개는 안 되겠죠. 그럼 여긴 결국에는 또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그 자리라고 하면, 작년에 했는데 실패해서 이걸 잘라버리고 다시 여기다 고접을 했는데 또 실패했어. 근데 또 다음에 또 다시 고접했어. 또 실패했어. 그러면 3년 동안 1m는 캥이 그냥 제자리 걸음인 거고, 요거는 그래도 그동안에 조금씩이라도 이걸 두께를 두껍게 해주면서 결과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한 결과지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고접을 하는 이유는 뭐냐? 제가 생각했을 때 고접은요, 이 자리에 도장지가 안 나기 때문에 제가 해주는 겁니다. 그 도장지가 잘 나라고 해주는 게 아니라 도장지 자체가 아예 안 나기 때문에 안 나는 곳에 도장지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결과지를 받기 위해서 고접을 해주는 거거든요. 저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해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그 해에 고접했을 때 바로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이 되면 좋겠지만, 꼭 그렇게 아니더라도 2년, 3년 어차피 우리가 배 나무를 만들어가는 건 몇 년에 걸쳐, 거의 한 10년에 걸쳐서 완성을 해 나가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2번 주지를 만드는 부분 자체가, 기존의 비영구주에서 2번 주지 만드는 것 자체가 뭐 3년 만에, 4년 만에 다 100% 만들어지면 좋은데 그렇게 만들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7년, 8년 이렇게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빈자리에 고접을 해서 1년, 2년 정도 좀 늦게 받더라도 확실하게 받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계속 고접을 해대는 것보다는 저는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게 잘라서 만약에 안 돼서 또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유인하기도 좋아요. 여기에 바짝 붙었을 때 유인하는 거는 아무래도 짜게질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요거는 짜게지지 않습니다. 요거 그리고 오늘 한 거예요. 고접을. 여기 유인을. 예. 그러니까 좀 늦었죠. 유인하는 게 좀 늦었지만 아주 결과지가 좋게 잘 나왔습니다. 결과지 두께 한번 볼게요. 결과지가 보통 한 0.8에서 한 1.2 이 정도 사이가 가장 좋긴 한데 조금 더 두꺼워도 되고 조금 더 얇아도 됩니다. 요거는 보니까 1.4 정도 좀 늦었어요. 원래 7월 달쯤에 1년생 결과지들은 유인해 주는 게 가장 좋지만 늦었어요. 늦었지만 지금 보십시오. 각도가 어떤지. 예. 각도가 내가 원하는 각도 충분히 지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터지지 않게 잘 위치가 잘 맞춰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저 아래쪽에 한 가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쪽에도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어디 있지? 보십시오. 여기 이 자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접을 한 거예요. 고접을 했는데 여기가 나왔는데 요만큼 얼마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예비지를 해줬어요. 근데 또 요만큼 나왔습니다. 한 요만큼 나왔겠죠. 요만큼. 여기서 제가 예비지를 했으니까, 이렇게 예비전정 했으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올해 올라왔어요. 물론 저거랑 마찬가지로 1년 차부터 1m씩 올라갔으면 이거 3m까지 갔겠죠. 제대로만 자랐다면. 근데 제대로 자라는 경우는 극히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신중할 필요가 없고요. 하지만 이렇게 두 개가 지금 결과지를 받았습니다. 제가 결과지 두 개, 여기는 아주 운 좋게 두 개나 나왔어요. 그리고 전 두 개 나온 게 아주 잘 된 거라 생각해요. 하나가 나왔으면 이거 또 다시 예비전정 했어야 돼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비가 오는데, 잠깐만요. 카메라. 자, 쭉 올려 보십시오. 두 개가 다, 두 개의 결과지가 다 2m 이상 올라갔어요. 두 개의 결과지가. 두 개가 다 2m 이상 올라갔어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여기 결과지가 하나만 나왔다. 여기 안 나오고 이거 하나만 나왔다. 그럼 얘는 굉장히 두꺼워졌을 겁니다. 왜냐면 두 개가 먹을 자리를 하나가 먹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건 유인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다시 예비지를 받아서 이제 내년에 다시 또 한번 해야 됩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4년 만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1년, 2년, 3년 걸릴 걸 또 두꺼워지면 4년 만에 이렇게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가 나왔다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요건 아주 잘 나왔고, 그래서 요것도 각도 보시면 아주 제가 원하는 만큼 이것도 오늘 조금 전에 작업한 겁니다. 예. 자, 그래서 고접을 했을 때 1m 이상 그 해, 보통 이제 꽃이 필 때쯤 고접을 하는데, 접수는 뭐 1월 달쯤에 이제 마련을 해가지고 꽃이 피기 전에, 피기 전, 바로 피기 전 직전부터 꽃이 지기 전까지 이제 고접을 하는 게 보통 이제 고접이 가장 잘 되는 시기라고들 합니다. 근데 그때 만약에 잘 받아져 가지고 바로 1m 이상씩 크는 그 해에 크게 된다면 아주 베스트죠. 아주 베스트지만 꼭 그렇게 안 된다고 해서 이게 접수를 못 쓰느냐, 고접한 거를 살았는데 그건 아니다. 이게 얇거나 아니면 세력이 약해서 많이 안 올라왔다면 적당한 위치에서 잘라줘 가지고, 저는 한 요 정도씩 남겨놓고 잘라줬거든요. 아주 저거 해야 됩니다. 아주 그냥 짧게, 아주 짧게 딱 해서 그 꽃눈 있는 데서 바로 잘라줘서 거기서 바로 올라올 수 있게, 예, 강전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약전정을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처음에 여기서 나와가지고 한 요만큼 자랐어요. 예를 들면 여기서 해줬다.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건 얼마 안 돼. 하지만 요만큼 나왔을 때 요 바짝에서 꽃눈 위에서 바로 잘라져 버리고 등에 난 꽃눈을 남겨놓고 잘라져 버리면 거기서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는 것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도 강전정했고 얘도 강전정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지금 두 개가 올라왔습니다. 올해 올라온 게 두 개 올라왔어요. 여기도 꽃눈 있었는데 작년에 아마 안 올라왔나 봐요. 이쪽으로 올라오고 여기 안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올해 올라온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는 점, 그거 한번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비가 또 많이 오네요.